Nothing can stop the ground from breaking. Can't stop the world, can't stop it. Nothing can stop my hands from shaking. Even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위에, 위에 잘, 잘 조심해.
오, 뭐야! 대박!
왜?
여기 상대 이 층에 회복 포션 두 개 있어.
어, 진짜?
뭐야, 여기 어디야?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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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야, 조심해, 조심해. 야, 조심해. 야, 거기 조심해. 아니, 거기로 가지 마. 야, 거기로 가지 마. 뭐, 뭐, 뭐야, 바보야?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미쳤.
빼, 빼, 빼. 어어어. 어, 야, 튀어, 튀어.
오케이. 오, 대박.
야, 쟤, 야, 야, 야. 야, 쟤, 쟤 누구야? 아까 쟤, 쟤 콘남이지. 야, 콘남이 죽여야 돼. 콘남이 무한이야.
어?
그거요, 그거 지금, 지금 위에서 이득 엄청 봤거든요?
우리 팀인데?
저기 위에 그 템 떨어져 있는 걸로. 아이고, 아이고.
아니, 지금 콘남이가, 콘남이 그거야. 무한. 지금 많은데, 불 화살 먹었거든?
저요.
근데 안 먹어져. 얘 보니까 무한이랄까?
My name is 콩담.
콘담.
우리 팀인데.
아니야, 다른 팀이야.
그럼 왜 상대 좀 통하고 하니?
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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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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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야! 무한! 화! 강화! 경고!
튀어, 튀어.
야, 게임 떴다! 얘들아, 가자! 얘들아, 준비해! 야, 빨리 도캐고, 야! 야, 빼, 빼, 한 번 빼, 한 번 빼!
뭐 하나 얻었어요?
어, 무한 없어. 무한 맞아, 야!
나이스.
야, 개쩔어. 야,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대박.
헐, 미쳤다니까, 지금 쟤들? 얘들아, 얘들아, 야, 활 줘봐, 활 줘봐, 활 줘봐, 활 줘봐.
개좋은데,
<gasps> 강화 이에다가 타격을 얻었네, 와.
이거 상자 맨 위에 거.
얘들아, 얘들아, 이거, 이거, 갑바 다 마, 아니, 만들어, 만들어 놓아. 아, 아니, 아니, 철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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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갑바 해봐. 야, 야, 회복 포션, 회복 포션, 회복 포션.
철갑바 여기 하나 더 남아있어.
얘들아, 일단 다이아갑바 좀, 아, 다이아갑바 좀 만들어라.
다이아갑바.
아, 야, 야, 여기, 야, 여기 밑에, 여기, 여기는 돌 놔둬, 돌. 여긴 돌 놔둬. 무기 놔두지 말고.
다이아갑바 뭐?
아, 나, 나, 잠깐만, 나, 야, 야, 철갑바, 철갑바. 철갑바 없다. 야, 여기, 야, 여기는 돌 놨더라, 여기. 여긴 돌 놨더라, 돌, 돌, 돌. 위, 위 쪽은 무기 만들고. 철, 야, 다이아갑바 세 개 좀 구매하고 철갑바를 좀 많이 만들어놔라. 야, 지금 올라간 누구야? 지금 올라간 누구야?
저요, 저요, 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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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에 템 있나? 어. 화살이.
야, 너 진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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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오! 위에 인챈트. 와! 와!
왜, 왜, 왜?
여기 이 층에 그거 있어요.
뭐?
이 층에 무한일 강화 사 타격 이에 활 있어.
헐? 야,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괜찮아, 괜찮아. 나, 나, 나 이거 있었어, 괜찮아. 어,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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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활, 활, 활이 없어. 활, 활, 화살, 화살, 화살. 화살 없다.
오, 화살?
화살 없어. 나 지금 빨리 와.
화살 나 없는데?
어, 뭐라고? 야, 왜 올라온 거야, 이거, 여긴? <laughs>
<laughs> 올라오고 싶어서. 근데 그래도 그 <laughs>
아니, 야, 어, 여기 올라올 거면 화살 좀 더 챙겨라, 야.
화살이 없었네, 생각해보니까.
화살 여기.
와, 대박. 이거 뭐냐?
화살, 화살. 화살 어딨어, 화살.
화살이다.
화살, 화살.
이거, 이거 화살, 화살 옵션이 뭐냐면 무한일, 강화 사, 타격 이.
화살이 없어, 야. 강화사?
예, 강화 사인데요? 대박이다.
강화사가 있었어? 야, 지금.
예, 뒤, 불부님, 불부님 뒤, 뒤돌아봐요.
아, 아공이구나. 어.
예, 와. 예, 뒤에, 뒤에. 진짜 강화 사인데?
와, 무한이네, 이거. 야, 이거 가지사 누구, 누굴래?
나, 나, 나.
인챈트 할 분 인챈트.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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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자, 이거.
아무나.
예.
아, 이거 철, 철 세트 다섯 개 좀 만들어 놓고, 다이아갑바 세 개 만들어라. 그리고 인챈트 포션, 야, 인챈트 포션을, 야, 경, 경험치 포션을 한 여섯 세트 구-, 만들어 놓고, 어, 한 명.
저 어떻게
응, 안 아파.
일단 위로 올라가자. 어, 뒤에 저요, 뒤에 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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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나, 나, 나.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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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 컷.
어어어어어. 와, 이래도 낙사 안 하네.
아, 나 활 뭐야. 진짜 활 왜 이래. 아, 나 활 왜 이래. 나이스 컷!
나이스.
움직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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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뭐, 야, 뭐, 머리 보이는 순간 또, 또, 뚝배기 날라간다. 뚝배기 날라간다. 컷!
동점, 동점.
동점, 동점. 야, 니 왼쪽 맡아라. 내가 오른쪽 맡을게. 아, 니, 니, 니가 오른쪽 맡아. 내가 왼쪽 맡을게.
보이는 순간 바로 쏜다.
나이스.
무한이다.
나이스 역전.
아, 거기는, 아, 그냥 거기는 가능하다고. 아, 이거 다 죄송해요.
오케이, 컷!
나이스! 아, 나 활 왜 이래? 나이스! 야, 야, 왜 이래? 알 왜 이래? 알 왜 이래?
아, 배고파.
컷!
나이스! 맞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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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히지!
상대 반격을 안 하네.
반격 못했지, 너 지금 대티, 대티를 못하고 있잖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있어서.
뭐 사지?
컷!
나이스! 십칠, 십삼. 좋아요. 따라, 내가 왔다네. 야, 계속 어글 끌어, 계속 어글 끌어, 계속 어글 끌어. <laughs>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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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까끄, 내가 왔다. 내가 왔다.
<laughs>
내가 왔다.
앞으로 뭘 보여라!
내가 왔다. 까끄. 사장님 보이네.
<laughs> 오케이, 컷!
나이스.
와.
사장님 보이네. 사장님. 아, 이거 왜 안 맞아? 사장님. 사. 사장님이 뭐야? 사장님이 아니구나. 사장님 보이네. 사장님.
마공님,
오케이, 컷!
가, 나이스! 어, 빼자, 우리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
와.
우리 너무, 너무하다. 우리 좀 위험한 것 같아. 빼자, 한 번 빼.
마공님.
야, 우리 왜 이래?
오케이, 한 번 더 컷!
아니, 그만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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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라고!
아, 이거 손맛! 야, 진짜 나, 나 혼자 지금 팔 점 냈어. 아니, 십 점 냈네. 와.
야, 나 왜 이래, 근데, 나, 근데 나, 나 왜 활이, 활이 이래, 왜 이래? 휴전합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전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빼, 빼.
진짜, 진짜. <laughs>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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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거 했다.
음, 음, 우리 너무, 너무, 너무 설친 것 같아.
너무 안 봐줬다. 너무 몰아붙였다.
아, 그니까.
<laughs>
어, 돌 좀 캐자. 아, 돌, 너, 너.
와, 진짜 대박. 와, 엄청났다.
힘포션. 와, 근데 이제 활 미쳤다, 얘들. 아, 근데 얘들이, 얘들이 잘못한 게, 갑바를 안 맞추니까 저렇게 된 거야, 지금. 야, 어, 돌캐, 돌캐. 얘들 이제, 얘들 좀 하다가 우리 돌캐, 돌 이제 그만 캐자.
오케이, 오케이. 몇 점 내기죠, 이거?
사십 점이요.
아, lag, lag, lag.
렉, 렉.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나 근데 왜 이래, 갑자기? 실력이 확 떨어졌는데? 아, 내가 진짜 저 정도, 아니, 내가 저, 저 거리였으면 진짜 맞을 각이었거든?
상자에 경험치 포션 여덟, 여덟 세트 있어요.
아, 네네, 가, 제가, 제가 가져갈게요.
놀람.
아, 경험치 내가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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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no no no. 제가 지금 경험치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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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이십사, 레, 이십사, 레, 이십사 레벨입니다. 아, 바로 거.
야, 경험치 포션 왜 이렇게 많지?
Nice, nice, nice. 나 갑바를 새거 맞출게. 갑바 맞추고. 야, 아울님, 아울님, 아울님.
네.
이거 돌 좀 캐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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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캐요.
저기.
우리 다른 분들도 이제 철, 철셋 다, 다, 아니, 철 세트 다 산 다음에, 이거 다 사, 이거 다 입, 입은 다음에 이게 돌, 돌 캐는 거 좋아요, 지금. 지금 저, 저기도 지금, 지금, 진짜 미쳤어, 지금. 저기 완전히 미쳤어.
뭐부터 사야 되지? 갑바부터 사.
갑바 철 세트, 철 세트 다, 다 맞춘 다음에, 다갑바 V를 한 개 선택하는데, V는 우리 옷, 옷 사요, 옷, 옷.
흉갑.
다, 다가야. 아, 그리고 인챈트는 제가 할게요, 님들. 인챈트 제가 이미 했, 했으니까. 야! <laughs>
<laughs> 아, 그냥 곡괭이 인챈트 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나 쿠키 내가 해줄게.
곡괭이 인챈트 좀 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야. 우리 이거, 이것도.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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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내가 할게. 아, 뭐야, 쟤들 뭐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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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다님 그만 사고 다른 거 사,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사요.
뭐 사, 뭐 사요?
그 철 세트, 철 세트,
냉.
닭칼, 닭칼. 닭칼 파나? 닭칼 안 파나?
철 세트 좀 사, 사놔요 좀. 우리 이제 갑바 좀 깨질라 하거든요, 이것도. 삼십 레벨.
와, 엄청났다, 진짜.
좋은데. 아, 근데 인챈트 왜 이러냐? 아, 이거 하지 말고. 아우, 아까부터 이상한 거 나오냐?
이거 지금 돌 엄청 빨리 캐지.
야, 나 인챈트 미쳤어. 방어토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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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모자라 바지가 방어토야. 이런 거. 아.
다이아 샀음.
다, 다이아 샀어요? 뭐야, 뭐야, 뭐라고?
여기.
어, 줘봐, 줘봐, 줘봐. 패스, 패스. 좋아요. 야, 근데 이제 저쪽에서 이제 올 거야, 이제. 얘들아, 준비해. 콘다님.
네?
그 첫 세트 맞췄어요? 안 맞췄네.
아니요?
아, 그럼 첫 세트 좀 마-, 맞춰요, 님. 얘들아, 꼭 아는 게, 지금 경험치 포스를 쓴 사람만 이거 해야 돼, 지금. 내가, 내, 내가 지금 섰거든, 지금. 이거 다른, 다른 애들은 경험치 포스 쓰지 마시고, 인, 인, 인챈트 하고 싶으면 저한테 말하세요.
네.
저쪽에 저 안 보이네. 어, 뭐야. 원장 사망했다. 설마 아이텐데? 저거 가짜 같은데.
아, 와, 너무 근데 너무 그거다. 상대 상대 갑바를 안 입으니까 리스폰 될 때마다 계속 우리한테 죽어가지고.
뭐라고요? 뭐라는지 모르, 못 들었어.
아까 상대 그 상대 갑바를 안 맞춰가지고 상대 갑
그러니까 이 갑바를 맞춰야 돼 저거에. 아무리 활이 좋아도 갑바를 맞추면 답이었어 그냥.
집에 있어.
효율성이다. 얘들아, 효율 투 갖고 싶은 사람?
응?
효율 투.
나, 나, 나.
누구 누구 일로 와라. 효율 투. 여기 효율 투.
오.
돌을, 야, 돌을 여기, 여기, 여기 상자에 넣어놔. 여기 얘들아, 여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봐. 여기, 여기.
오케이.
냉.
오, 빠르다.
아, 좋습니다. 어, 갑자기 평화, 평화, 평화로워지니까 좋다. 이거 네더앱에 저 바꿔주세요.
정비 타임.
좀비 타임. 좋아. 불살 토템. 엔더진주, 엔더진주 좀 가져가겠다. 네더별 두 개 주세요. 주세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거 참고. 아, 그리고 내, 그 돌도 함께 여기 네더별 넣으면 돼. 아, 지금 몇 대 몇이야, 지금?
물론. 너무 많이 죽여가지고.
볼까? 아, 그러니까 너무 많이 죽여가지고 지금 십삼 대, 아니, 십구 대 삼, 아, 십구 대 십삼. 지금 우리가 십구, 십구 점이야.
와, 아까 지고 있더니.
<laughs> 아니, 솔직히 진짜, 와, 아니, 나 오늘 좀 이상해, 얘들아. 나 이거 좀 연습, 어, 어, 나 끝나고 연습 좀 해야겠다, 피브이피 연습. 아니, 얘들아, 아니, 활을 저쪽, 저 기지까지 갔거든? 딱 샀어. 맞췄는데 안 맞아, 저게. 이상해, 너무 지금.
아, 그래 좀 얘들아 좀 알았자 우리.
아, 집중하느라.
아유, 너무 집중할 게임이 너무 집중하지 마 너무.
제일 집중하고 있는 게 누구지?
음.
아, 맞다. 아, 전국을 찌른 한마디.
야, 근데 활 이거 가, 제일 센 거 누가 가져갔냐?
어, 비-
저 철 세트 맞췄어요.
오케이. 아까 아니 아니 잠시 이거 이거 아까 내가 내가 얻은 활 어딨어?
오케이.
아, 아, 그거 나 됐다, 나 됐다.
이십 대 이십삼.
진짜? 아, 그 활 넣어놔, 활 넣어놔, 활 이거 넣어놔. 아니 전투 준- 전투 준비 아니면 안 넣어놔.
넣어놨어, 넣어놨어.
아니, 상대가 날 먼저 쏴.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아, 아닌데?
지금 저격.
어딨어? 아궁아?
저격대, 저격대.
응?
저기 때 있어요?
네.
저기, 저기.
어디 어디?
몰랐는데.
없는데?
여기 있잖아.
아, 거기?
웅크리게 하고 있어.
뭐야?
네 개.
오!
왜 왜? 뭐야?
겁나 튀어야겠다. 내 템.
아, 잠시만. 아, 니 뭐 하세요 님?
어, 그냥.
아, 수인 놀러 간다. 야, 아니야. 아, 나 못, 못 간다. 나 못 간다. 나 못 가, 못 가, 못 가. 아, 진짜 뭐 하냐. 야, 활 어딨어, 활. 아까 그 활 어딨어?
응?
졌잖아, 방금.
저 두 번째로 좋은 거 가져가.
없어.
오케이, 스위님 낙사.
나이스. 아, 여기 있다. 아니, 이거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오, 나이스.
불렀는데 다 나온다.
거의 다 찾았다, 템.
오케이, 너프다.
스위님, 스-, 아니, 스위님 템까지 내가 다 가져갔어요.
나이스.
낙사시켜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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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대박. 아, 아니네.
열 개, 열 개, 열 개.
효율성 이에다가 희귀, <laughs> 희귀품 채굴. 경험치병 오십이 개 이제.
야, 지금 다들, 다들 첫 세트 맞췄지?
응.
네.
아니, 콘나님 안 맞췄네. 아니, 콘나님 마, 안, 안 맞췄다 말하세요, 좀.
저 입, 저 아직 안 입어서.
아, 안 입었어. 아, 있긴 있어?
네.
이거 엔더 진주 주세요. 다섯 개니까 삼십이 개. 맞나? 아닌데? 맞나? 모르겠다. <laughs> 아, 정신없어.
원거리 공격 방어 떴다.
어, 어, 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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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일단 여기 엔더진주 넣어, 넣어놓을게. 급할 때 이거 사라. 너, 아니, 다, 가, 이거 다 가져, 가, 가져가지 말고.
다양한 만들까?
어, 다이아갑바 좀 많이 사놔. 아, 그래, 얘들아, 다이아가 좀, 마, 다이아, 다, 아, 우리 다이아가 만들지 말고 철칼, 철칼 할까? 돈 아끼려면.
그게 훨씬 나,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철갑바에 인챈트 한번 이거 이거 이 철갑바에 두들겨 보니 두들겨 보니까 이거 원거리 공격 그 샀었거든요.
컷! 응.
이거 그 이거 좀 인챈트 해주세요.
기다려봐. 아씨, 안 맞았다. 아, 미친 에임. 에임 인상 나와. 에임 그린, 아, 개미치겠다. 와.
와, 둘 몇 세트? 십오 대 이십일?
와, 저걸 안 맞네. 가자, 한번 가자.
렉 걸린다.
왜?
얼라, 렉 걸려.
이 청구서 뭐야? 이 청구서 뭐야? 인챈트, 인챈트 뭐, 인챈트 뭐, 인챈트 뭐. 까먹었다. 인챈트 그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인챈트 뭐. 빨리 인챈트 말해.
이게 레벨 지금 몇이세요, 레벨?
이십육, 이십육. 채우면 돼, 채우면 돼.
삼십, 삼십, 삼십까지 만들어가지고 이거 이, 이, 이 갑바 원거리 샀, 샀었거든요.
일단, 일단 쳐봐.
제, 제,
불모님,
네.
저 지금 그, 그 고- 공기계 있잖아요.
네.
서버 열고 있는.
네.
그게 지금 많이 느리거든요. 돌아가는 게. 지금 렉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좀 쉴까요?
한번 껐다 키는 게 어떨까요?
아, 그러면 일단, 아, 일단, 그럼 끄덕 키자.
아, 한번 껐다 키죠, 그냥.
일단 다들 나가세요. 일단 다들 나가요.
네, 다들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게임, 게임 중지하고, 일단 게임 중지하고 나가시다.
저 말, 저기, 우리 팀 말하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네, 네. 우리도 말해, 말해놓을게요. 다 나가라고.
네, 다 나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 나갔어요.